네, 우선은 합격을 우선은 축하를 드리고요. 이번에 시험이 상당히 어려웠다고 제가 알고 있었는데요. 또 당당하게 합격하셔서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. 우선은 저는 이번에 합격의 법학원 그 실무 강의 중에서 그 출입국 업무를 담당하게 될 장만익 행정사라고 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 또 배도 고프시고 또 이후에 그 질의응답 시간에 또 답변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강의 시간을 한 15분 정도로 잡았습니다. 우선은 제가 이제 출력해가지고 나눠드린 그 강의 기획안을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출입국을 실제로 업무를 담당한 것은 여러분하고 비슷하게 올 3월에 실무교육을 받고 실제로 출입국 업무를 시작을 했습니다. 하지만 3기, 저는 이제 외국어 번역 행정사는 1기고요. 그 다음에 일반 행정사는 3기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3기 일반 행정사님들 중에서 출입국 업무는 솔직히 제가 수임을 가장 많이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좀 기존의 그 출입국 업무에 대해서 블루오션이 아닌 레드오션으로 생각하셨던 많은 분들이 계세요. 근데 그 부분에 블루오션을 찾은 사람이기도 하고요. 대부분 분들 행정사님께서는 출입국은 제일 <laughs> 마지막으로 놔둬라, 출입국은 해도 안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행정사를 이제 업을 하시게 되시면 기본적으로 하셔야 될 업무 중에 하나가 출입국 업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많은 외국인들, 특히 한국에 들어와 있는 많은 외국인들이 얼마 정도 되시는지 잘 모르시죠? 올해가 지나면 200만 명이 넘을 거라고 통계청에서 발표를 했는데요. 실제로 대부분의 출입국 업무를 이제 진행을 하다 보면서 그 레드오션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은 그 중국어권, 그 동포들이나 아니면은 한족분들을 대상으로 그 출입국 업무를 하기 때문에 제한된 업무 영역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하지만 저는 뭐 중화권 쪽 출입국 업무를 담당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그 저의 가장 큰 포인트는 200만 명의 외국인 중에서 100만 명이 중화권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100만 명이 그 이외의 그 외국인들입니다. 저는 그 이외 100만 명을 대상으로 한 이제 블루오션을 지금 만들었고요. 그 강의 안에 제일 아래에 보시면 희한하게 페이스북 페이지가 돼 있죠. 그러니까 페이스북을 솔직히 제가 운영을 하고 있고, 아마 그 출입국 행정사 중에서는 가장 제가 먼저 그 페이스북을 통해서 수익 창출 모델을 만들었던 장본인이라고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다음에 또 하나는 시간 되시면 혹시 그 스마트폰 다 가지고 계시죠?
그 네이버 검색창에 Visa in Korea 영어로 한번 쳐보시겠어요? 한번, 예, 지금 하셔도 상관없어요. 네. 보시면은 아마 별천지가 아마 보여질 가능성이 좀 있을 건데요. 네이버 검색창에 영어로 Visa in Korea라고 치시면 바로 나옵니다. 페이스북 페이지가요. 되셨죠? 클릭하고 들어가 보시면 뭐 가입을 해라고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, 거기에 보시면 어떤 업무를 현재 제가 하고 있는지 13,000명 가까이 되어 있는 외국인들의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그걸 통해서 그 중화권을 제외한 많은 분들의 그 의견이나 그 다음에 고민점들을 해결하고 있고요. 그걸 통해서 제 나름대로의 그 이제 출입국 업무 영역을 이제 열어가고 있고, 또 많은 분들이 제가 만들었던 모델을 가지고 실제로 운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지만, 저는 이제 먼저 처음 시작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노하우나 그리고 300여 아마가 넘을 정도로 상담을 했습니다. 이 짧은 기간 안에. 하루에 상담 시간이 보통 뭐 4회에서 5회 정도, 오늘도 D8 투자 비자 관련해서 그 아프리카 그에서 이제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와서 상담을 하셨고, 거래처 분들을 모시고 오셔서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왔었는데요. 가장 중요한 것은 행정사로서의 이제 일부분, 그러니까 출입국이다 그러면은 한 장당 뭐 3만 원, 한 장당 2만 원, 뭐 연장을 해봐야, 그 다음에 변경해봐야 크게 돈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. 저는 그 상담료만으로도 월 100 이상을 법니다. 상담만 가지고요. 이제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요건들이 다 결합이 돼 있겠지만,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쪽의 마켓을 내가 개척을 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. 페이스북을 보시면 어떤 거는 그 36,000번이 조회된 것도 있고요. 기본 평균적으로 이제 외국인들이 보는 그 빈도수가 4,000에서 5,000 정도가 됩니다. 한 포스팅당. 가장 많은 포스팅은 실제로 그 여기에 나와 있는 그 오늘 3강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. 거기 중에서 그 E9 비자 얼마나 알고 있나? E9 비자 외국인 근로자의 사업장 이탈과 거주 비자. E9 비자 관련한 그 동영상 강의를 영어하고 한글어 버전으로 몇 가지를 올렸었는데 아마 4만 번이 넘게끔 조회가 됐습니다. 근데 그것도 기간이 이렇게 오래된 것도 아니고요. 천천히 한번 시간 되시면 그 facebook.com/visainkorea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거짓이 아니다라는 거가 아마 확인이 되실 겁니다.
자, 기본적인 저 강의 이 스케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, 기존에 이제 많은 학원이나 아니면 협회에서 강의를 했던 그 메인이 A1 비자부터 시작해서 F5 지나서 귀화까지의 그냥 읽는 수준이나 아니면 심화 과정 들어가기 전에는 실제로 처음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비자가 어떤 종류에 대한 거는 설명을 많이 해주지만 실제로 그 비자가 어떤 도식을 통해서 국내에서 체류자격 변경이 되는 건지는 저는 보지를 못했습니다. 저도 강의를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강의를 보시면은 2강에 보시면 그 구직 비자인 D10 비자의 중요성, 2번에 한국어 연수부터 영주권까지의 체류자격 변경도, 체류자격 변경도를 아마 행정사 업계 최초로 제가 강의를 할 거고, 실제로 저기 왼쪽에 있는 카메라가 보일 수 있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카메라가 마지막으로 앵글이 잡히는 부분까지 도식표를 작성을 해도 모자랄 정도로 아주 구체적으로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6개월이 지나도 그 다음에 1년이 지나도 감을 못 잡고 있는 출입국 영역에 대해서, 그리고 출입국 영역에 대해서 의뢰인들하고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또 마케팅 방법이 필요합니다. 사무실을 오픈했다고 해서 사람이 알아서 찾아오는 것도 아니고, 또 내가 잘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우리 사무소 위치를 모르면, 그리고 어떤 영역을 담당하고 있는지를 모르게 되면 내가 어떻게 수임을 해야 될지 정말로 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, 제가 초심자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만들어 온 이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상담을 해야 실력이 늘고 실력이 늘어야 수임료가 늘어난다는 기본 원칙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상담을 이끌어내고 어떻게 고객들이 나를 알고 찾아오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 부분들도 그 1강에 수임을 해야 출입국을 이해할 수 있는가 60분에 걸쳐서 설명을 합니다. 이 부분은 어떤 거냐면, 처음에 들어오신 분들 또 이대현 행사님께서 뭐 블로그라든가 나머지 것도 강의를 해주시지만 실제로 출입국에 특화된 블로그의 방법, 그리고 페이스북을 통한 그 마케팅 전략, 그리고 키워드를 통한 국내에서 한글을 읽고 쓸 수 있는 사람에 대한 마케팅 전략까지 같이 제가 얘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솔직히 저는 1회 행정사, 그 외국어 번역 행정사 시험을 합격하고 나서는 실제로 합격의 법학원에서 두 번의 강의를 했습니다.
첫 번째로는 외국어 번역 행정사에 대한 업무에 대해서 국내 최초로 업무 개괄을 설명을 했던 사람이고요. 두 번째로 이제 이대현 행정사님께서 맡아서 이번에 하실 그 행정의 이제 행정사를 이제 업무 등록하는 그다음 모든 행정 절차에 대해서 그 6강에 걸쳐서 설명을 해드리고 강의한 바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행정적인 부분 중에서 이제 블루 오션을 찾아가는 그 많은 방법 중에서 출입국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어떻게 사람들에게 조금 더 나를 홍보할 수 있는지 그 방안까지 이번에 계획 안에 담아놨습니다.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출입국의 영역들은 행정사라면은 한 번은 정말로 전문가가 돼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. 일례로 말씀드리면 뭐 법인 설립이라든가 행정심판을 담당하셨던 분들도 의뢰인이나 의뢰인의 지인분들을 통해서 외국인에 대한 수임 사건들이 들어옵니다. 특히 체류에 관련된 부분들이겠죠. 이 부분들을 알아놓고 업을 진행하는 거하고 아예 출입국 자체를 나는 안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하고는 아마 그 선택의 폭이나 또 업을 이제 개업을 해서 업을 하실 때 본인이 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한 차이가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. 시간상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 모든 여기 나오실 모든 행정사님들께서 강의하실 그 부분들은 전부 다 중요한 부분들이고 실제로 실강을 들으셨을 때 그리고 동강을 통해서 실무강을 들으시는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. 특히 제가 담당할 그 출입국에 관련된 부분들은 아마 여러분들이 손뼉을 치면서 정말로 큰 것들을 얻어가셨다. 어느 뭐 행정사님 아니면 어느 협회에서 하는 그 출입국 강의보다 알차고 바로 개업할 수 있는, 그리고 바로 내가 바로 내일이라도 한 사람을 더 끌어들여서 내 의뢰인으로 만들 수 있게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준비했기 때문에, 그리고 자료들이 다 배포가 될 겁니다. 그 자료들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제가 뭐 이해하고 아마 그 수임과 직결되게끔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어떤 영역들로 일하는 건지는 블로그보다도 저 페이스북을 아마 참조하시면 정말로 많은 것들을 느끼실 수 있을 거니까 꼭 동영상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적어놓겠습니다.
입니다. <laughs> Visa in Korea라는 페이스북 페이지 들어가셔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이 사항이 정말로 새로운 블루 영역을 창출시킬 수 있는 영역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겁니다. 감사하고요. 저는 실무 강의 18일, 19일 날 이틀간의 연속해서 총 12시간을 강의하게 될 건데요. 예? 17일, 18일이라고 그러네요. 죄송합니다. 17일, 18일 이틀 동안에 총 12시간에 걸쳐서 강의를 할 건데 그 강의를 들으시면 정말로 자신감을 얻고 출입국 업무를 시작할 수 있는 큰 시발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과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